존재감이 선거 때보다 없어진 것 같아요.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올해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제가 떠나면서 좀 못 믿어서 당원 당규를 하나 바꿨습니다.
진짜 이런 말을, 예.
그래서 이제 전 지도부는 당대표의 자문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laughs>
한동훈 대표의 정치적 역량은 어느 정도 된다고 지금 가늠해 보십니까? 지금 당대표 되면서 정책위의장 뭐 박근혜 어쩌네 하는 자본부터 시작해가지고 매끄럽지 않거든요, 보니까.
보통 새로운 당대표가 뽑히면 주목도 많이 받고 또 일을 많이 저지르기도 하고 주목도 받고 또 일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존재감이 선거 때보다 없어진 것 같아요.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하는지 모르고
그리고 정책위의장 하나 바꾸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그거 가지고 사실은 조용히 진행, 그게 <laughs> 조용히 진행할 수도 있었는데 이 한동훈 대표가 여의도에 들어가 본 적도 없고 사실은 정치 경험이 진짜 없잖아요, 아예.
그건 아무 일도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본인이 뭘 할 수 있고 뭘 할 수 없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외 대표라는 것이 본회의장에 출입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본회의장에서 연설할 기회가 앞으로 없을 겁니다.
없고 의총에 못 들어가잖아요.
이제 의원총회는 이제 대표니까 들어가긴 합니다.
아, 의총에 대표 자격으로 들어가긴 하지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임위를 실제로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생각할 때 원외 대표를 할지라도 속으로 살짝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죠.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고 그렇잖아요.
당신은.
상임위 의원도 아니고. 그러니까 국회에서 들어가는 일을 본인이 직접 체험하면서 느끼는 것과 그렇지 않고 보고만 받고 느끼는 것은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본회의장에 가서 뭘 할 수도 없고 국회의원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없다 보니까 법안도 발의할 수 없고 국회 안에서는 국회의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서 국회의원들이 교류하는 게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당대표라서 당원을 대표하는 것은 맞지만 실제로 국회는 원내대표라는 또 하나의 사령탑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의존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잘 모르고.
그러니까 본인이 뭘 할 수 있는지 뭘 할 수 없는지 의원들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받아들일지 혹은 받아들이지 않을지 그 감이 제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책위의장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지금 며칠을 보낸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이 없으면 이 길을 가야 돼 말아야 돼 두드리는 시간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모르죠. 모르죠.
지금 그런 시기가 아닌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본인이.
그래서 뉴스에서도 좀 뭐 별로 이렇게 중요한 인물로 다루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든 띄워가지고, 예. 이재명 대표하고 이제 지지율 차이가 얼마 안 난다 이렇게 만들려고 하겠죠.
근데 저는 한동훈 대표 이분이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계속 나오실 때마다 묻는 건데 마지막 질문인데, 민주당에서는 법안 발의하고 청문회하고 특검 발의하고 계속하고, 대통령은 그 내용과 상관없이 족족이 다 거부권 행사하고, 그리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이 상임위원장인 위원회는 안 돌아가요. 아예 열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사실상 국회를 보이콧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계속 이런 대결 국면이잖아요.
네. 네.
이게 이렇게 3년을 갈 수는 없는데 여기서 뭔가 이 돌파구가 생겨야 되는데 그 돌파구가 어디서 나올까요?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은 입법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입법 활동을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포지티브한 긍정적 의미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계속 거부권을 행사해요.
계속 하겠죠.
이건 뭘 하지 말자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거부권 폭주에 대해서 언론이 지적을 잘 안 하는데 실제로 국회에서의 입법 폭주라는 말이 이게 사실은 모순적인 용어거든요.
입법하라고 있는 존재인데,
입법하라고 있는 존재들에게 입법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예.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대통령은 거부권 행사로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 예외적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만든 법을 가지고 집행하는 행정기관이잖아요.
예.
근데 그걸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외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모든 걸 거부권을 행사해버리면,
더군다나 여야가 합의하지 않은 법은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발상은, 그런 발상을 만약에 윤 대통령이 했다면 이거는 삼권분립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 민주주의 다수결 원칙에도 어긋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여야가 합의하는 것만 그러면 받아들이겠다는 생각을, 그런 발상을 했다면 진짜 문제인 것이 헌법 49조에 국회 의사결정은 다수결로 하라 라고 돼 있어요, 이미.
자기는 뭐 합의로 뽑혔습니까? 예. 본인도 다수결로 뽑힌 거예요.
본인도 그렇죠.
0.7% 많아서.
0.7%. 아니 그리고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뭐 이렇게 겁이 없어요?
<laughs> 그건 <laughs> 윤석열 후보 시절의 멘트인데.
본인이 한 말이잖아요.
예. 어쨌든 돌파구를 그래서 어디서 난다는 겁니까?
저는 올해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무슨 일이.
느낌적인 느낌으로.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것 같은 느낌은 계속되고 있긴 해요.
저희는 국회에서 계속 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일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거부권 이건 폭주죠.
무슨 일이 날 것만 같긴 하다.
예.
그 사이에 그게 뭘지는 우리도 알 수 없으나 그 사이에 열심히 일하겠다.
그리고 그 공장장 아까 뭐 대통령 휴가 간 거 못마땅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laughs> 대통령의 부재가 오히려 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laughs> 실제로 있어요.
실제로 그 얘기도 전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휴가를 좀 길게 연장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옳지 않은가.
<laughs> 휴가를 더 많이 가셔야 된다고. <laughs> 자, 정청래 이제 최고위원이라고 부를 날도 몇 주 안 남았네요. 예.
그래서 최고위원 회의하면서 모두 발언을 지금 2년간 마무리하는 발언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수년간 당원 주권 시대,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만들자고 주장했던 사람으로서 이재명 대표 체제가 아니었으면 또 불가능했거든요. 당원 당규가 지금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으로 거의 다 지금 정비를 했거든요.
해 가고 있죠, 지금.
해가고 있죠. 이제 1인 1표 요거 과제가 좀 남아있죠.
이재명 대표 말씀하셨으니까 떠나기 전에 그 말씀만 해주고 가세요. 정청래 최고하고 이제 최고위원과 대표로 호흡을 맞췄고 2년 2년 동안 결과적으로는 대성공이죠.
네.
총선을 승리했으니까 생소를 같이 했죠.
생사고락을 같이 했죠.
칼에 찔리는 것도 옆에 있었고, 그리고 그 가결 사태, 영장 청구 다 거쳐서 총선 승리 여기까지 와서
옆에서 봤고 가결 사태이기도 하고 실제로 엄청난 가격 상태였죠.
그때 대단했죠. 그래서 그날 원내대표가 교체됐습니다.
가격 사태.
바로.
그렇습니다. 그것도 참 기억이 나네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만두세요. 저는 그만두지 않겠습니다. <laughs>
<laughs> 나중에 최고위원 임기 끝나고 나서 그 얘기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그것도 있을 수 없는 사건이죠. 지금 되돌려보면은 그 민주당의 의원들이 당대표를 좀 잡아가라고 찬성표를 던졌던 거 아닙니까?
네.
20 한 몇 명 정도가.
진짜 희대의 비극이죠.
그러면서 원내대표 책임지라고 원내대표 그 당일날 사표를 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원내대표가.
네.
근데 그때 사표 내라고 정청래 최고가 요구하면서 했던 말이 원내대표 사표 내세요. 저는 안 낼 테니까.
<laughs>
<laughs> 저는 안 낼 테니까. 보통은 나도 사표 낼 테니 당신도 내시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신
왜냐면 보통 나도 사표 낼 테니까 당신도 사표 내세요 이렇게 보통 얘기할 텐데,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던 것이 제가 사표를 내면 지도부가 무너지거든요.
보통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 논리는 알겠는데 적어도 사표 내세요 이렇게 말하고 끝내거나 아니면은 사표 내세요 나도 낼 테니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사표 내세요 나는 못 냅니다.
빨리 수습을 해야 되는데.
<laughs> 나는 못 냅니다. 하여튼 그 무수한 일들을 겪고 이제 끝나고 임기가 끝나는데 이재명 대표가 다시 돌아오잖아요.
네. 네.
2기로.
네네.
<laughs> 이재명 대표가 지금 가장 염두에 두고 있는 2기의 아젠다가 뭡니까? 한번 2기 취임하면 제가 모시긴 할 것 같은데 아젠다가 뭐예요?
네네.
아시기는?
이제 사실은 극과 극으로 좀 부딪히고 있지 않습니까?
모른다고 빨리 하세요. <laughs> 예.
여기서 어제 이제 그런 얘기도 우리 했는데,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예전 같으면 생각해 보세요. 아, 이게 너무 국회가 뭐 조중동에서 폭주한다 이렇게 공격하면, 아, 중도를 생각하자 뭐 어쩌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공격하면, 예. 역풍, 역풍.
역풍 얘기하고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에 원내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가.
그래서 이 일치단결된 단일 대우를 유지하는 것. 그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닥공 그런 기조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스크럼을 흐트러뜨리면 안 되거든요.
민주당이 일사불란한 모습을 보인 건 한 십몇 년 만에 <laughs> 처음 보는 일인 것 같은데 <laughs> 일사불란과 민주당은 잘 맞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오합지졸, 지지멸렬, 한 게 뭐 있냐 뭐 이런데 지금은 속전속결로 하고 있으니까요.
일사불란하다.
그래서 이 기조를 흐트러뜨리지 않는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 중요하죠.
네.
민주당은 원래 그 사분오열, <laughs> 적전분열, <laughs> 오합지졸 이런 말을, 예.
네. 그래서 제가 떠나면서 좀 못 믿어서 당헌 당규를 하나 바꿨습니다. 그래서 전 지도부는 당대표의 자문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laughs> 그래서 그걸 제가 만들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계속 당대표 주변에 있는 걸로.
의원님 들어가세요, 이제. <laughs> 임기 끝난 다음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한번 하기로 하죠.
<laughs> 자문위원회 제가 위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비화를.
네.
자.